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월 둘째 주 어, 원달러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뉴욕시장은 성금요일로 채권시장은 열리고 어, 외환시장하고 어, 주식시장은 폐장, 휴장했습니다. 어, 달러지수는 백이 엔 유로시장에서 거래됐고 원달러는 여기에서 천삼백십육 원 약보합권에 거래됐습니다. 어, 그리고 어, 미국 수익률은 채권시장 열리기 때문에 조금 올랐고요. 요런 정도 어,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고용지수가 발표됐는데 일자리 수가 이십삼만 개 정도 예상치에 보유했는데 어, 실업률이 삼 점 육에서 삼 점 오로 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원달러 보시면은 뭐 저기 천이백팔십팔 원에서 어, 천삼백이십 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주 본다면은 원달러 어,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수요 이제 사, 사월 십삼일 날 목요일 날 금통위 회의가 있는데 금리 동결을 지금 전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배당금 수요가 있습니다. 배당금 수요가 있는데 한 삼조 원 정도 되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된다면은 위쪽에 한 천삼백이십 원을 갖다 조금 넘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제 어, 전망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무역수지 이제 적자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우리나라 어, 지금 원달러 원화 약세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어, 이번 주 그리고 이제, 이제 지표들이 있는데 지표들이 보면은 미국의 이제 뭐 소매 판매, 어, 미국과 중국의 삼월 소비자 생산자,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가 있습니다. 삼월 수출입, 미국 삼월 소매 판매, 미국 연방준비제도 정책 회의록 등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시장에 조금 높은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장에서 어, 제가 볼 때는 어, 경기 침체 이야기, 미국 이제 지난주 미국 경기 지, 어, 지표들이 그렇게 안 좋게 나왔거든요. 그렇게 나오면서 어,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주식 시장이 어, 조금 어, 흔들릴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이거 저, 이거는 어, 중국 위안화 차트인데 거의 여기에서 거의 뭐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자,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보면은 자, 나스닥 차트가 쌍봉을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조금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뭐 이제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우리 이제 어, 코스피 같은 경우도 보면은 큰 그림으로 제가 이제 대략 보겠습니다. 어, 이천오백 선이 조금 단단합니다. 따라서 이걸 못 들어보면은 이렇게 또 밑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원달러 어, 이번 주 여러 가지 어떤 요인을 볼 때는 어, 천삼백이십 원을 어, 넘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어, 이렇게 된다면은 어, 조금 천삼백 원 밑에서는 조금 매수하는 시, 매수하는 것이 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어, 전체적으로 좀 최근에 이제 시장에 이제 높은 변동성이 이제 자꾸 장중에 밴드는 밴드는 천삼백 뭐 천이백팔십 원 천삼백이십 사이지만 장중에 어, 변동폭이 큽니다. 한 십 원 이상 뭐 십이 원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어, 리스크 관리에 철저히 어, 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 딜러 마을이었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